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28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호세아 9장 1절에서부터 17절까지를 본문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은 배신당하신 분입니다. 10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옛적에 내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같이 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봄같이 하였거늘 그들이 바알브올에 가서 부끄러운 우상에게 몸을 들임으로 저희가 사랑하는 우상같이 가증하여 줬도다. 광야에서 포도를 만나면 어떤 기분일까요? 일단 너무 좋을 겁니다. 광야의 목마름을 달래주니까 말이죠. 또 아니 이렇게 좋은 게 어쩜 이런 데 있을 수 있지? 라고 하며 무척 신기할 것도 같습니다. 하나님이 옛적에 이스라엘 민족을 보실 때 그랬다고 말씀하십니다. 또 무화과 나무의 첫 열매를 보는 것과도 같았다고 말씀하십니다. 나무를 심는다고 곧바로 열매를 보는 게 아닙니다. 한참을 기다리고 설레는 마음으로 열매를 보게 됩니다. 그만큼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참 좋아하셨습니다. 이런 느낌은 신랑이 신부를 볼 때도 느낍니다. 너무 좋고 너무 신기하고 또 너무 설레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도 하나님이 그들을 이렇게 보시는 게 큰 축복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배신했습니다. 바알 우상을 따라갔습니다. 하나님이 그걸 우상에게 몸을 들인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원어적으로 이건 성관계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신랑이 신부에게 이런 일을 당하면 배신감이 너무 큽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셨습니다. 우상을 따라간 백성들에게 너무 큰 배신감을 느끼셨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선지자를 비난한 백성들을 볼 수 있습니다. 7절과 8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지라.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나니 이는 내 죄악이 많고 내 원한이 큼이니라. 에브라임은 나의 하나님과 함께 한 파수꾼이며 선지자는 모든 길에 친 새 잡는 자의 그물과 같고 그의 하나님의 전에는 원한이 있도다. 자, 이 7절과 8절은 호세아서의 대표적인 난해 구절입니다. 이걸 정확히 이해하려면 몇 군데로 끊어서 읽어야 합니다. 먼저는 7절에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지라 까지입니다. 이건 호세아 선지자가 백성들에게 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자, 그 다음은 이에 대한 백성들의 반응인데요. 백성들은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한 자가 미쳤다고 하면서 호세아를 비난했습니다.
자, 그런 다음 또 호세아 선지자가 백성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이는, 그러니까 너희가 그렇게 나를 비난하는 것은 너희 죄악이 많고 너희 원한이 큼이라. 자, 그 다음 8절도요. 모두 호세아가 백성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근데 이건 새번역 성경을 보면 이해가 쉽습니다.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예언자, 그러니까 선지자로 임명하셔서 에브라임을 지키는 파수꾼이 되게 하셨다. 그러나 너희는 선지자가 가는 길목마다 덫, 그물을 놓았다. 하나님이 계신 집에서마저 너희는 선지자에게 원한을 품었다. 입니다. 즉 이렇게 백성들은 선지자를 비난했습니다. 자기들이 생존할 수 있게 해 주시고 또 복을 내려주시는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외치는 선지자를 욕했습니다. 그냥 욕만 한 게 아니라 덫을 놓는 등 구체적으로 핍박했습니다. 그리고 그 끝은 결국 멸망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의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성적인 타락을 늘 경계하자입니다. 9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들은 기브아 시대와 같이 심히 부패한지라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자, 이 당시 백성들은 기브아의 시대와 같이 매우 부패했습니다. 이 기브아의 시대는요, 사사기 19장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때 기브아에 사는 베냐민 지파의 불량배들이 다른 지파의 한 여자를 밤새 성폭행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이에 나머지 모든 지파 사람들이 베냐민 지파에게 그 범인들을 넘겨줄 걸 요구합니다. 그래서 그냥 넘겨줬으면 될 것을 베냐민 지파는 그걸 거절하고 나머지 모든 지파와 전쟁을 벌입니다. 그리고 그 끝은 베냐민 지파의 몰락이었습니다. 자, 이 사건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적으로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런 성적인 타락은 곧 영적인 타락으로 이어집니다. 자, 다시 호세아 선지자 시대로 돌아와서 그 당시 백성들 역시 성적으로 타락하고 동시에 영적으로도 타락했습니다. 이걸 늘 경계해야 합니다. 오늘 이 시대는 성적인 유혹이 도처에 널려 있습니다. 여기에 넘어가면 영적인 타락은 시간 문제입니다. 늘 조심해야 합니다. 오늘도 또 조심하고 또 경계하는 그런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백성들에게 배신당하신 하나님, 하나님 도처에 깔려있는 성적인 유혹 조심하고 또 경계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런 하루 되게 도와주시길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